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수학의 이영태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지금 수원대학교 제가 자료실에 링크 걸어 놓을게요. 링크가 아니라 뭐 자료가 거기 있겠죠. 우리가 약술형을 지금 선생님이 지금 계속 수리논술 준비만 하니까 선생님 저는 조금 약한 대학 쪽 가고 싶은데 왜 그거는 준비 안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약술형을 제가 이제 같이 동영상 강의를 같이 찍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고려대 세종 같은 약학과 같은 경우는 거기 만만치 않아요. 거기는 제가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봐고요. 그러면 지금 약술형 파트, 홈화면에 약술형 파트를 쭉 보시고요. 문제를 풀어주는데 도대체 약술형은 어느 정도만 준비해야 되냐 그런 요구가 많아서 제가 뭐 연세대나 서강대, 한양대 이런 데는 그냥 문제만 올렸는데 약술형 쪽은 간단하게 한 보조 설명 한 5분에서 10분 정도 하고 그거를 같이 올려드릴게요. 지금 쭉 하는데 지금 수원대예요. 수원대인데 뭐 2022라고 할게요. 2022인데 이런 스타일은 한 쭉 몇 년 가는 거니까요. 보통 대학교에서 5월 말에서부터 쭉 많이 올리는데 제가 미리 준비를 학생들이 해야 되니까 지금 대학교에서 제시한 문제 가지고 지금 한번 선생님 한번 봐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작년 논술시험 그냥 공개형으로 해서 수원대학교 거예요. 그런데 수원대학교에서 문제를 한번 보시면서 한번 보세요. 우리 선생님 링크 걸은데 자료실에서 자료를 한번 프린터를 뽑으면서 한번 보세요. 자, 처음에는 국어 영역 해가지고 뭐 1번 다음 기업의 유상증자에 대한 사례 쭉 뭐 30자 내로 쓰시오. 그 다음에 핵심어를 쓰시오. 20자 내에 쓰시오. 뭐 요거는 국어 선생님, 논술 선생님하고 여러분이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문제 쭉 가고요. 그 다음에 문제가 7번 수학 영역이에요. 수원대도 거의 범위가 수완하고 수투예요. 보세요. 지수방정식 문제가 나왔죠. 그 다음에 반지름하고 사인 코사인 문제고요. 세 번째 문제는 수열 문제고요. 그 다음에 7번, 8번, 9번 하고요. 10번 문제, 함수 문제, 범위를 찢어서 연속되도록 하는 문제예요. 그 다음에 뭐 수투겠죠. 그 다음에 함수에서 접선의 방정식 수투 문제예요. 그 다음에 1대1 대응이 되게 한 건 미분에서 많이 했죠. 1대1 대응에서는 증가함수든지 감소함수든지. 그리고 1 prime x에서 원함수를, 원래의 함수를 그리는 거. 14번 문제는 적분 문제고 적분 역함수. 15번에는 시간속도 그래프요.
자, 여기도 우리가 국어하고 수학하고 연결됐는데 수학은 수1하고 수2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러면 수원대도 똑같아요. 국어를 빨리 풀어버리고 수학으로 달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이쪽에서도 또 간호학과 인기 있는 학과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간호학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선생님 생각에는 그래요. 어차피 간호학과 의학 쪽을 준비하는 사람은 수원대 간호학과도 있고 가천대 간호학과도 있고 고려대 세종 약학과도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선생님이 밑에 제 화면마다에 고려대 약학과는 우리 너무 가려는, 그러니까 일반 논술을 준비하는 사람들도 약학과를 가고 싶어 해가지고 지금 제가 수리논술 준비해주면서 미분, 적분, 확통, 그 다음에 기백을 다 같이 설명해 주잖아. 이거를 설명된 사람들은 약학도 한번 집어넣고 이쪽도 와보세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수원대를 설명하는데 수원대의 문제는 어떻게 되냐면 제가 봤었을 때는 3점짜리 문제예요. 수능 3점짜리. 수능 3점짜리 문제예요. 그럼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 이걸 따로 준비한다기보다도 우리가 수능을 준비해 가지면서 나름대로 교재가 있잖아요. 교재가 있으면서 교재를 선생님들이 풀어주면 좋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약술형 대학이 한 6개 정도에서 7개 대학이 있잖아요. 약술형 수리논술. 수리논술 여기에 있는 기출문제를 다 풀어보세요. 지금 선생님이 기출문제를 약간 개념 설명하고 기출문제를 계속 올려줄 거거든요. 아직 선생님도 혼자다 보니까 다 할 수 없으니까 기출문제를 올려주면서 하나 두 개씩, 특히 작년 거예요. 2022년 입시부터 바뀌었으니까 작년 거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한 5월 정도서부터 대학별이 어떤 식으로 시험을 내겠다를 올리기 시작을 해요. 보통 5월서부터 시작이 되니까 그때 거 풀어준 거 최대한 풀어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봤었을 때 수원대의 문제는 뭐냐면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이 주로 한 얘기로 평타치예요. 그냥 평범해요. 그냥 남자친구 여자친구로 봤었을 때는 뭐 미남, 새끈한 미남, 미녀도 아니고 평범한 애들이에요. 문제도 평범해요, 솔직히. 근데 간호학과나 이쪽은 또 많이 맞춰야겠죠. 그래가지고 우리 준비하는 것은 선생님 기출문제 올려드릴 테니까 나머지는 수완수투에서 평범하게 공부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와 함께 제가 먼저 기출문제부터 올려드리니까 저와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뭐 간단하게 설명한 거 문제 보니까 뭐 간단하게 설명할 거 별로 없어요. 뭐 그냥 평타치라고 생각을 하세요. 자, 수고를 해주시고요.